강패가 남쪽으로 두릅 여행을 왔습니다. 이 자리는 두릅도 좋고 먹기 좋게, 자, 먹기 좋게 이렇게 활짝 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내가 먼 발걸음을 해년마다 합니다. 이런 것들은 진짜 A급 두릅 너무 좋은 겁니다. 자, 저기도 이렇게 보면 A급입니다. 두릅이 아직 남쪽도 빠르네. 이렇게 먼저 오른 것도 있겠지만 이렇게 눈도 안 튼 것도 있, 있네요. 이것 같은 경우는 이번 주말이면 따먹을 수 있네요. 아직 약간은 빠르네요. 두릅이 이제 햇빛이 이렇게 두른 데는 이렇게 이제 두릅이 오르고 있네요. 한 삼 일만 있으면 두릅을 딸 수가 있네요. 남쪽이라서 햇빛이 잘 들어오는 데는 두릅이 이렇게 커 있네요. 아직 빠르고, 야, 따기도 뭐합니다. 삼, 사 일 후면 딱 먹기 좋게 필 것 같네요. 야, 이걸 따 말아. <laughs> 나 미쳐본다. 이렇게 다니니까 이렇게 활짝 핀 것도 있네요. 자, 이것은 활짝 펴 있고 먹기 좋게 핀 두릅도 있네요. 이런 거 몇 개 채취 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두릅 향은 맛보게 생겼네요. 오늘 이런 거 몇 개 따가야 되겠습니다. 두릅 맛은 보게 생겼습니다. 두 개가 이렇게 먹기 좋게 펴 있네요. 이야, 오늘 남쪽으로 두릅 따러 왔다가 저렇게 토봉청을 발견했네요. 진짜 목청입니다. 자, 경계병들이 강패를 잘 바라보고 있네요. 가을에, 올 가을에 만나자 합니다. 강패는 조용히 가을까지 기다려 볼랍니다. 아, 나무도 크고 아래쪽에 들어있어 가지고 엄청 좋습니다. 아, 입구가 새카만 거 보니까 오래전부터 목청이 있었는데 이걸 모르고 있었네. 엄나무도 순을 피어 있네요. 이제 큰 나무들은 안 피어 있을 거고, 이제 작은 것들, 땅 밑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피어 있네요. 자, 여기도 이렇게 보니까 몽오리를 쥐고 있네요. 아직 조금 빨립니다. 엄나무도. 이렇게 여기 보니까 조, 조그마한 것들이 필라고 이제 고개를 들고 있네요. 진달래가 아주 만개를 하고 있네요. 아따, 이쁘다. 정말 이쁩니다. 진달래 몇 개만 따먹고 갈랍니다.
어렸을 때 강패가 많이 따먹던 진달꽃, 그때 맛이나 지금 맛이나 똑같네요. 엄나무도 조금 따오고 오늘 저녁에 맛만 봐야 되겠네요. 오늘 조금 따왔네요. 먹을 것만. 여기는 지리산 곤달비 농장입니다. 우리 벗이 여기 대략 한 만 오천 평 곤달비 농장을 가지고 있네요. 해년마다 강패가 와가지고 많이 뜯는데 오늘 지나가다가 한번 와보니까 곤달비가요. 아, 비가 안 와서 그렇지 비만 왔으면 엄청 컸겠네. 야, 비만 와주면 뭐 이, 삼 일 후면 곤달비 실컷 먹겠네요. 저쪽 햇빛 잘 들어오는 데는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은 그래도 바람이 잘 안 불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퍼랗게 내 손바닥만씩은 안 하지만 좀 크네. 야, 곤달비가 이렇게 벌써 다음 주쯤 되면 이제 곤달비 맛을 실컷 즐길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강패가 왔으니까 한 열 장만 따가야 되겠다. 밥 좀 싸먹게. 많이는 안 가져가고 이렇게 곤달비 좋은 거 열 장만 가져갈랍니다. 따가지고 맛은 봐야죠. 여기까지 왔으니까. 밥 싸 먹으려고 곤달비 열 장 뜯었네요. 두릅보고 엄나무 올 첫 시식을 합니다. 강패는 맛나게 먹어볼랍니다. 두릅을 항시 먹을 때는 여기 밑에 있는 그 향주머니를 까면 안 됩니다. 향주머니가 이겁니다. 이게 향이 두릅은 최고 많은 것입니다. 향이 이게 향주머니라 하는 겁니다. 두릅 이걸 꼭 먹어야 됩니다, 봄에. 그리고 곤달비 정확히 열두 장이네. 열두 장 따가지고 밥 싸 먹을 겁니다.
된장.
자, 요렇게 해서 자, 일 년을 기다렸던 두릅향 한번 느껴봐야 되겠습니다. 음, 죽이네. 아, 뭐 거기는 된장에다 먹으려고요?
된장이 끝내주지 또.
음, 그럼 된장이 원래 먹으면 맛있어.
됐어.
그래도 엄나무 향이 너무 좋다. 아유, 강패는 엄나무 향 때문에 자꾸 엄나무한테 젓가락이 가네. 민들레 무침하고, 민들레 내가 안 키워왔지만 민들레 무침하고, 그 다음에 곤달비 아까 따온 거 열두 장하고 이제 이게 오곡밥 오고 싸 먹을랍니다.
열두 장도 넘었겠네.
일 년 기다린 곤달비 쌈입니다. 강패가 맛나게 먹을랍니다. 여기에다가 보너스 하나 민들레를 넣어서 먹을랍니다. 이 쌈 정말 죽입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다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강패 입으로 쏙 들어갑니다. 아따, 이 맛이야, 이 맛. 내일 가을 곤달비 오십 장 뜯어와야겠다. 너무 맛있다.
음, 끝내주네.
이거 진짜 맛있네. 나 미쳐본다. 한 번 더 싸 먹어야 되겠네.
갈비에다가 밥에다가 민들레를 싸 먹으니까 완전히 최고요.
어. 민들레 진짜 맛있잖아.
최고. 그것보다 더 재미 맛있는 게
이 양반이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그, 그거 맛있어?
최고다니까. 다른 거 필요 없어. 이, 이렇게 맛있는 거 나 처음 봐보네. 이야, 놀래버렸네, 놀래버렸네.
우리는 항시 봐봐 달령성, 우리는 항시 인생이 자연적으로 맛있는 것만 찾아서 마, 먹으면 되지 뭘 가지고
진짜 맛있다. 아니, 아니 나는
자, 건배. 자, 건배, 건배,
뭘 그걸 건배하자고?
아니 진짜
건배.
아, 이 양반
응, 응.
이 신만희 씨가 이렇게 달렴씨, 물론 달렴씨하고 이렇게 알아갖고 저기 했지만 진짜 달렴씨도 고맙고 난 진짜 신만 씨가 참 고맙고.
달령이 나 안 친해. 아, 신만이 나 하지마. 동생이 고맙다 그래야지 뭘 이렇게
아이 그래도
깡패라 그래요, 깡패.
누나 그래. 아, 이거 강패라고 이야기하면 돼.
그래도 진짜 내가 여- 지금 첫 지금 이 채취한 것을 먹어봤잖아.
아, 아까 들어보고 그 엄나무 그냥 이렇게 즐기고 사는 거지.
응, 어. 누가 저기 하냐고.
인생이 뭐 아예 별거 있어. 맛있게 먹고 인생 맛있게 즐기다가 와라.
앞으로, 앞으로도 맛있는 거 많이 갖다 주세요.
예, 염라대왕이 항시 내 친구 염라대왕이 그래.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와라고.
네.
그리고 네가 화탕지옥 갈 것 같으면 보내준다고. 우리 염라대왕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네.
맛있게 드세요. 아, 나도 오늘 진짜 맛있네 이거.
진짜 맛있,
마지막 한 점 오곡밥, 그 다음에 민들레, 제일 중요한 거 곤달비, 곤달비 오고 요렇게 해가지고 딱 해서 먹습니다. 강패가. 음,
진짜 맛있다.
동이 나기 시작하네. 더 먹고 싶다.